안녕하세요. 뽀빠이 가수 묘목입니다. 오늘은 2023년 1월 1일 새해입니다. 신정으로 새해인데 오늘 다축 잘 돼가 있는 과수원에 오게 되었습니다. 가온주하고 같이 있는데 한번 과수원 소개하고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열린농원의 박유신입니다.
지역은 어디지요?
경북 영청통입니다.
여기는 주소가 청통면으로 들어가죠.
예, 예, 청통입니다.
네. 다축으로 되어 있는데 일단 가온주 설명을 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 바로 앞에 보이는 거는 감홍, 원래가 4년차, 3년차가 아니고.
설명 좀 해주세요. 해가 바뀌어가 4년차죠.
예, 4년차.
예. 그러니까 만 3년차 수확을 하고 해가 바뀌어서 4년차 접어드는 맞죠?
예. 예. 여기 2열식으로 감홍을 두 줄을 심었는데, 저 건너편에는 이제 저거 3년차, 아, 2년차, 여기 3년차. 그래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좀 저 3년차 나무는 제가 이제 나무를 세장 방충으로 키우려다가 여기도 이쪽 오른쪽도 세장 방충이었고 여기에 이제 큰 나무가 있는데 눕히는 거는 햇볕 그 투광률도 좀 문제가 된다 싶어서 그냥 세장으로 키우자 해서 심었다가 마음이 바뀌어가지고 이제 시도를 그때 교육에도 이제 구요수로 하는 교육들이 나오고 나도 접하고 해가지고 한 시도하는 차원에서 시험하는 차원에서 이제 세장으로 이제 세웠다가 불이 나게 눕힌 겁니다.
그러면 식재했는 그 당년에 마음이 바뀌어갖고 눕혀는 거예요?
예.
아니면 1년 지나고 난 다음에 눕혔습니까?
아니요, 바로
바로.
전지는 다 해놔놓고 측지도 별로 없는 상태에서 눕혔기 때문에 그 간격도 1m고 그 세력이 이제 상당히 좋겠다 싶어가지고 자르는 것 없이 다 받아 올렸죠.
네. 아, 예. 네.
예, 이 측지 간격을 보면 뭐 10m, 아니 10cm, 10cm 내외입니다.
예, 대략 시야를 보니까 한 7축 정도 되세요.
7축, 8축.
1m 간격인데 7에서 8축 정도.
예. 원래 측지를 조금은 잘라낸다기보다는 약한 가지들을 좀 풀어주고 간격을 좀 확보할 생각입니다. 이게 방각입니다. 한 20. 그래서 묶어주는 거는 한 5축, 올리는 건 5축, 6축 정도로.
축 정리 조금 이제 들어간다는 말씀이네, 그죠?
예. 예.
2년차의 결실량은 대략적으로 한 나무당 몇 개 정도?
이 3년차 나무가 2년 차에.
그러니까 2년차에 결실을 많이 못 시켰다는 거죠.
아. 예, 거의 뭐 한 개나 두 개, 많으면 5개.
예. 그러니까 해가 바뀌었으니까, 예.
작년에는 정례를 해서 이제 착과량을 처음에 딱 정해놓고 갔었는데, 그 보통 한 나무에 한 70개 정도, 70개 내외로 많이 달렸었거든요. 그래, 그거를 끌고 가다가 이제 보면서 자꾸 자꾸 조금씩 적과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최종으로는 뭐 한 35개, 40개 그래 해줬는데 그게 조금 문제가 됐던 것 같아요.
아, 어떤 문제가 되는 것 같습니까?
이게 착과량을 70개 정도를 3년차에 너무 오래 끌고 간 거죠. 늦게 이래서 적과를 해줬는데 조금 일찍 해줬어야 되지 않나.
예. 해발이 어떻게 되죠?
해발이 100 내외입니다.
예, 해발이 좀 상당히 낮고, 남부 지역에 사과 재배하기에는 좀 남부 지역에 이제 속하고, 여름에는 온도가 좀 높은 편에 들어가죠.
예. 그렇죠. 상당히 높죠. 전국에서 뭐 최고 안 높겠어요. 지금 여기 보면 초반부터 한 30개 내외로 착과된 게 있거든요.
네.
그거하고 비교를 해보면, 근데 이제 초반에 이제 30개 내외로 이렇게 결정된 것들은 크게 거의 없었어요.
입니다.
그 물러지는 경향도 좀 덜하고 훨씬 덜하고.
아, 아예, 네.
나 그걸로 봐서 이제 그렇게 추측하는 거죠. 너무 과다 착과를 했다, 초반부터.
아, 지금 그 과다착화 되는 것 때문에 원래 농사도 걱정은 좀 갖고 계시겠네요.
그래서 이제 좀 초반부터 결정을 해주려고 하죠. 착과량을 좀 맞춰주려고 하죠.
예, 축 정리하면서 꽃눈도 좀 거고.
예. 근데 지금 2년차 봐도 좀 그렇거든요. 2년차는 10개, 15개 내외를 달렸었는데 크게 문제는 없어요.
네. 네. 2년차 원래 열렸는 것들은 이보다 과일이 더 많겠죠, 계속. 거의 다 균형 있게 잘 관리되어 있고, 낮인데 빈자리 부분이 없어요. 그러니까 작년에 자랐는 1년생 가지 말고는 빈자리가 나지대가 거의 없는데 혹시나 어떤 작업으로 했는지 비법이 어떻습니까? 식당에서는 뭐 육수 비법 안 가르쳐 주는데 여기서는 <laughs> 말씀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비법이 없어가 뭐 가르쳐 드릴 건 없고, 처음에 이제 심을 때 세 장으로 키우려고 전지를 거진 다 했기 때문에 굵은 가지를 가지가 거의 없었어요.
네.
그때 이제 힘있게 나오니까 꽃눈도 잘 나오고. 근데 다축이 제가 이제 심어보면서 느끼는 건데 세력이 강해도 결과지가 크게 길어지는 거는 아닌 것 같더라고요. 5월 말에 순직기를 저거를 해주고 그게 크게 안 자라니까 다 꽃눈으로 지금 이렇게 보면 그런 것들이 많거든요.
네.
잘라서 저거 꽃눈으로 바뀐 것들이 요것도 그렇고.
네, 요런 거는 다 사과 달렸는 자리고, 요거는 잘라서 꽃눈이 왔고, 요런 거는 다 사과 달린 자리고, 가대고.
예.
요거는 가대 자리입니까? 아니면은 잘랐는 자리예요? 잘랐고, 긴 가지가 하나도 없어요. 가대도 긴 게 없고, 축대도 긴 게 없는데, 이게 다축의 장점인지 아니면은 재배상의 기술이 포함돼 갖고 그 기술로 인해서 그런지 어떤 곳에는 보면은 2차까지 적심을 끊고 절단을 했는데도 꽃눈이 안 생기고 치는 데도 사실 있어요.
다축의 장점. 아, 그거는, 예. 아, 2년차 가도 2년차는 세력이 조금 강하거든요.
아마 예. 그거는 원래 되면은 안정이 될 거예요. 사과가 더 많이 열리고 하면서
그 면에서는 크게 문제 없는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작년에 자랐는 자리가 한 80cm 정도 된단 말이에요. 여기에서 여기 지금 빈자리가 하나도 없잖아요.
예.
보통은 없어갖고 문제인데.
보통 세력, 크닙묘가 다른 거에 비해 세력이 강한 것들은 이게 꽃눈 확보가 잘 안 되잖아요.
예, 그렇죠.
근데 이게 전체적으로 사과가 많이 달리고 하니까 이것도 어느 정도 안정이 되지 않았나.
예. 지금 요런 것도 잘랐는 것 같은데, 요런 거는 지금 꽃눈이 안 써버렸잖아요.
예, 예.
요거는 그대로 놔두실 거예요? 아니면은 전쟁할 때 이 사과가 비대되면서 저거 찔리는 부분인데 이쪽에 사과를 안 달 거예요?
아,
아니면은 그 생각을 하고 계신지 그게 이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어, 아, 그 생각.
감홍은 그것 때문에 흥가 발생이 많이 생깁니다.
<laughs>
과대가 안 생기고 꼭지 닦는 부위나 이렇게 이제 저거 꽃눈을 만들려고 했다가 안 만들어졌는 자리가, 그러니까 조금 긴 가대는 처지면서 바로 되거든요.
예, 예. 음,
그래서 찔려갖고 흥가가 나오는데,
적고할 때 뭐 기준은 그래 잡았었는데 보통 그런 문제가 있겠네.
예.
뭐 생각은 안 했었는데.
지금은 제가 볼 때는 이게 감홍이 성분이 많아요.
예.
이거는 따내는 게 최고 일을 줄이는 거예요.
어,
그러고도 꽃눈이 충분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거리 적가를 하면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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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전혀 필요가 없습니다. 이 흥가 발생이 감홍에서는 이게 최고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근데 현재로서는 꽃눈이 다 좋아갖고 내년에 결실양만 조절하면은 해거리 문제가 안 올 것 같은데, 대부분 사람들은 해거리 걱정을 많이 하는 것 같은데, 결과가 궁금하기는 엄청 궁금해요.
제가 되게 걱정됩니다. 그래서 작년에가 <laughs> 좀 일찍 땄죠, 사과를.
아,
내년을 위해가 조금 일찍 따는 게 안 맞겠나.
잠깐 여기서 그러면은 OX로 대답해 주실 수 있겠어요? 눕히는 스핀들 형태에 되는 거를 눕히는 과정이 쉬웠다, 어려웠다?
그 과정은 쉬웠습니다. 제가 물 오르기 전에 해가지고 뭐 한 두 개, 세 개 정도 부러졌는데 크게 뭐 물 오를 때 하면 크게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축을 이제 만들면서 이렇게 고무고리를 걸고 이렇게 일이 많은데 생각보다 일이 많다, 적다.
처음부터 수형을 이제 묘목이 좋아가지고 묘목 소질이 좋아가지고 수형이 딱 잡히는 것 같으면 문제가 없는데 저 건너편에 저 흑묘 같은 경우에는 바로 수형을 저리 잡았는데도 키가 어느 정도 크니까 저기는 뭐 크게 문제가 그런 경우에는 크게 문제가 없는 거예요.
그게 있었네, 그죠? 처음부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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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눕혔는 거를 잘했다, 못했다. <laughs>
눕혔는 거는 했는 것 같습니다. 세력 안정도 무리 없이 됐고,
예. 뭐 OX인데 OX로 이렇게 간단하게 대답은 안 됐지만은 한 가지 더 궁금한 게, 자, 우리나라에서 다축이 된다 안 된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의견들이 상당히 많은데, 현재 3년차 만 3년까지 지나갔으면 어느 정도 이제 감을 잡고 계실 건데, 그 박사님 의견은 어떻습니까?
아직 수형이 완성되진 않았지만 저도 조금 궁금한 것도 있습니다. 키가 얼마나 통제가 가능한지는. 근데 제가 생각하는 것도 한 2m 50 정도는 착과량을 달려고 하는데, 그렇게 했을 때 이제 이 나무 수세가 안정이 될지 그거는 조금 저도 지켜봐야 될 부분인 것 같아요. 지금 딱 답을 하는 것보다는.
네, 그래요. 제가 볼 때는 축 균형이 거의 맞고 상당히 괜찮은 좋은 것 같아요.
원래 착과량을 좀 조절해서 이제 세력을 조금은 북돋을 생각입니다. 좀 약하다고 보는데, 이 연차에 비해가 이제 이렇게 굵기나 이런 게 측지 굵기는 어떻게 최대한 가늘게 가는 게 맞기는 한데, 그래도 어느 정도 착과량을 그 연차에 맞는 착과량을 달고 하려면 조금은 좀 이실해야 되지 않겠나.
예. 요런 축들은 상당히 이제 조금 약해 보이긴 하지만 옆에 나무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으로 다 고른 것 같아요.
예.
고른 것 같고, 지금 요런 나무들은 거의 깨끗한데 요런 것들은 지금 옆에 저쪽에 다 붙어 있어요. 테이블 측지들이 있는데 이런 것도 있고 긴 것도 있는데 이런 것들은 향후 이제 어떻게 갖고 관리하실 예정인가요?
옆에 측지들은 일단은 전당이 안 나이는 거기에서는 최대한 확보를 할 생각입니다.
그럼 이거는 어느 정도 단축해야 되겠네요. 이쪽에 달면은 철저서 안 되니까 단축 들어가야 되고, 테이블 측지에서 사과 다는 거는 높이가 낮아서 작업하기도 좋고 또 나무 힘도 하고 갖고 가는 게 훨씬 더 유리한 것 같죠.
예, 예, 그렇죠. 예.
지금 현재 이제 1m로 이렇게 눕혔었는데 좀 아쉬운 점이 있다 하면 어떤 게 아쉬울까요?
1m 간격은 좀 좁은 것 같습니다. 일단은 지금 세력 확보, 세력을 안정시키려고 측지를 다 받아가면서 어느 정도 안정은 됐는데, 이게 앞으로가 어떻게 될지, 그래도 측지 간격을 유지하면서 해가 가야 되는데, 좀 측지가 좀 적지 않나 생각을 좀.
요 뒤에 심었는 거하고 앞에 심었는 거, 뒤에는 이제 다축묘로 됐는 거를 심었고 한 살이 더 적고, 근데 요가 주간거리가 더 넓은 것 같아요.
저거는 1.5입니다.
1.5. 예. 그 다음에 다시 심다면은 감홍을 다축묘로 심다면은 주간거리는 어떻게 하면은 적당한 것 같아요. <laughs>
좀 더 시간이 지나봐야 정확한 답이 나오겠지만 1.5 정도는 측지 간격을 한 25, 30 정도를 보면 조금은 좁은 것 같습니다. 그래 지금 심고 있는 골든볼 같은 경우에는 1m 80으로 해가지고 반 더블 구요 식으로 이쪽으로 30을 빼고 저쪽으로는 한 1m 50에서 그게 맞지 않나 지금 생각을 하고 추진을 하거든요.
예, 예. 네. 예. 25에서 30이면은 너무 넓잖아요. 지금 요거는 불과
방제 측면에서 그래야 되지 않겠나.
10에서 12cm 정도밖에 안 돼 보이고, 예, 요거는 그렇고, 25만 이거 두 칸이라, 한 개 높여야 된다는 이야기인데, 한 개 높이면 환경이
예, 좁습니다. 방제를 잘 하려면 또 그 정도의 간격은 확보가 돼야 되죠.
예, 물론 이제 2열식이기 때문에 햇빛하고 통풍은 더 잘 돼야 되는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지금 여기에서는 뭐 잎이 나오고 하면 거의 틈이 없으니까.
예,
그리고 또 이게 팬을 3개 돌려가지고 하는 것도 안 맞는 것 같고, 지금 약하게 약하게 하고 있는데,
예. 또 감홍은 동농 문제도 있고. 현재는 유목이라 갖고 2열식에서 방제하는 데는 그렇게 애로는 없었죠.
아직까지는 없죠.
작년까지는, 예. 예.
제가 이제 이 찾기 간격이 좁으니까 좀 느끼죠. 하면서. 최대한 팬을 약하게 돌리니까.
지금 요 자세히 보면은, 1년 먼저 심었는 거 첫 번째 철선이랑, 1년 뒤에 심었는 거 첫 번째 철선이랑 높이가 좀 다른 것 같은데요.
예. 이거는 기존에 있는 거를 사용하다 보니까 지금 한 60, 70 상간이고, 그거는 50을 해가지고, 최고 하단 건 50을 해가지고
최고 하단 높이가 얼마 정도 됩니까? 예. 예. 네. 나중에 다시 하면은 어느 정도 높이가 적당한 것 같아요.
한 60 정도가 적당한 것 같습니다.
요거는 현재 이제 나무가 묶이면서 조금 <clears throat> 처지거나 들어 올라갈 수가 있는데 70에서 70, 72 정도 되네요.
65, 예, 70, 예,
저 뒤에 거는 잘하면 60 정도 될 수 있겠다. 건너가야겠네. 어려우니까.
60 정도 나을 것 같아요.
대략 보니까 그렇네요. 나무 노출은 상당히 다 균일한 것 같은데 노출 대목 M9 대목 노출을 어느 정도 하셨어요?
25 정도.
25. 원래 이제 이게 좀 솎아내고 사과 적게 달고 하면은 대목 부분은 좀 노출을 조절할 필요는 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대목 부분.
대목 노출은 그냥 이래 갈 겁니다. 뭐 어떻게 안 만지고.
아, 그대로. 예. 기존에 다축치고는 상당히 위에 철선까지가 높게 돼 있어요. 저 위에 시설 큰 거까지 올려져 있는 거는 그러면은 기존에 사과 가서 나무를 캐내고 갱신으로 다시 들었는 거네요.
예, 예.
아, 기존으로 활용. 그러면은 이거는 기존에 있는 시설을 활용하고 이쪽에는 한 열을 더해서 예.
추가로, 예.
아, 들어가는 거네. 예. 그렇구나. 아까 전에 저기서 가운주분 사장님 기다리다가 보니까 아토닉 양병이 있던데, 아토닉, 예.
아, 아토닉은
그거는, 예, 어떤 용도로 사용하셨죠, 그죠?
발근용으로 봄에 사용을 하죠. 관주를 할 때.
간주할 때 뿌리 활력을 도와주기 위해서.
예. 그렇죠.
예. 그게 생장조절제인데, 예.
제일 가격이 저렴하니까 다른 거는 크게 사용을 안 하고 발근제로는 주로 그거만 사용을 하죠.
네. 예. 저 어떤 용도로 썼는가 굉장히 궁금해갖고, 예, 물어보고.
엽면 살포로는 사용 안 합니다.
네. 원래 사과 많이 다는데 태풍 왔을 때 좀 심하게 흔들리거나 낚아지거나 그런 건 없었습니까?
다른 품종은 낙과가 많이 됐는데 골드 세장방추요.
다른 품종 수형은 어떤 수형이었죠? 아, 예, 스핀들.
예, 이거는 거의 낙과가 안 됐습니다.
예. 그럼 낙과가 될 거라고 예상을 하셨는 거예요?
했죠. 바람 많이 불었기 때문에 원래.
흔들리는 양상이 어떻게 되던가요?
아니, 그 뭐 흔들리는 게 거의 없으니까 <laughs> 양상은 뭐. <laughs>
이 전체가 같이 흔들리고 사과가 따로 흔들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낙과가 안 됐다는 거죠.
예. 그렇죠. 사과에도 제 같은 경우에는 흥가가 거의 없었습니다. 다른 밭에는 구요씨가 흥가가 많이 발생했다 그러던데.
예. 지금 과수원이 관리가 상당히 잘 되어 있는데 처음에 이제 이런 그림이 그려졌는지 아니면 이거보다 더 좋은 그림을, 밑그림을 가지고 계셨는지.
아니요, 뭐 교육 그때 한창 이제 다축 교육이 시작될 때이기 때문에 뭐 외국 사진이나 이런 것들을 보고 수형은 어느 정도 예상은 했죠. 또 그렇게 만들어 가려고 하고 있고.
예. 사과 관련된 뭐 교육 수료했는 거나 이런 이력들을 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아, 참. 졸업 연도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마이스터 농민사관학교 마이스터 4기 졸업을 하고요. 그다음에 다축 과정 1기 졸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사과 시작할 때 그때 뭐 영천 기술센터에 사과대학 몇 기인지는 모르겠습니다. 뭐. <laughs>
지금 원래부터 전업으로 사과를 하고 계셨어요? 아니면은
아니요. 시작은 이제 마늘 양파를 하면서 시작을 했고, 여기도 마늘을 하려고 이제 준비는 하다가 요 같은 동네에 신종엽 마이스터 그 사과 농사 짓는 얘기를 듣고 가가 또 견학도 하고, 아, 그 마늘보다는 사과가 월등하게 좀 쉽겠다, 양반 농사 같다 해서 <laughs> 일로 방향을 틀었습니다.
일도 쉽고 소득도 더 높게 할 수가 있고.
일은 좀 쉬운 편인데 일의 양은 좀 많고
예. 네.
소득은 초반에는 좀 좋았는데 자꾸 갱신을 하면서 소득이 조금 <laughs> 예, 예.
수확량이 줄죠. 수확량이 줄잖아요. 갱신을 해버리면은. 지금 여기도 그렇게 나이가 많았지는 않았는데 몇 년 차까지 끌고 가셨죠?
8년 차부터 갱신을 시작을 했죠.
예. 아깝다는 생각 들지는 않던가요? 갱신하면서.
아깝다는 생각은 드는데 일이 이제 힘드니까
예.
조금 조금씩 이제 갱신을 하다가 또 기술센터에서 사업 얘기도 나오고 그래서 많이 바꿔보자. 힘든 것보다는 새로 시작하는 게, 다축으로 새로 시작하는 게 안 낫겠나 해서 방향을 급선회했습니다. <laughs>
네. 아, 오늘 1월 1일에 원래 이 과수원에 안 계시는데 제가 이 과수원에 와서 이제 전화 통화해서 이렇게 오시라고 해서 시간 내주셔서 상당히 고맙습니다. 원래는 하여튼 작년에 하고 재작년에 겪었던 시행착오나 이런 것들을 조금 더 극복해갖고 훨씬 더 좋은 과수원이 되리라고 믿고, 또 결실대가 아름다운 과수원이 되어 있는 거를 가을에 한번 더 방문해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